안녕하세요. 체인지메이커 이예리라고 합니다. 제가 진행하는 실험은 어, 다큐멘터리라고 해서 강아지 dog와 다큐멘터리를 합성한 요새 이제 신조어인데요. 강아지들의 행복한 모습을 담아보자 라고 해서 준비한 다큐멘터리입니다. 제가 실험실을 지원하게 된 동기는 제가 백만 원 실험실을 우연히 알게 돼서 보석탐험대라는 영상을 하게 됐는데, 그때 너무 즐거웠고 일단 너무 재밌었고, 또 하나는 제가 그동안 이렇게 잘 교류하지 않았던 이웃들을 알게 되고, 아, 내가 이 의정부 시민이구나라는 걸 좀 인지하게 돼서 되게 좀 행복했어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한번 지원을 해보자 하고 한번 지원해 봤습니다. 요새 뭐 워낙 반려동물에 관한 영상들이 좀 많이 나오고 여러 얘기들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. 어, 우리는 이번에 그냥 의정부에 우리 주변에 사는 의정부에 거주하는 우리 반려동물들의 행복한 모습을 좀 보여주자. 그게 포인트였습니다. 반려동물에 관한 굉장히 우울한 소식을 저희는 많이 접했어요. 특히 최근에는 뭐 유기견 문제뿐이 아니라 뭐 펫샵의 문제점 너무 우울했는데, 사실 이제 의정부시에서 거주하는 이 다, 반려동물들을 찍고 또 취재하고 촬영하면서 아, 굉장히 행복하게 즐겁게 잘 사는 강아지들도 많구나. 그리고 또 의정부시 자체가 이 반려동물들과 함께 생활하기에는 최고의 도시가 아닐까, 전 세계적으로. 또 너무 아름다운 곳도 많고 또 너무 공간들도 많고, 아, 너무 행복한 강아지들이 많구나라는 걸 좀 느껴서 찍는 내내 행복했습니다. 아무래도 저도 좀 일을 따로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 쪽으로 또 거의 출근을 하기 때문에 이 의정부 시민이라는 생각은 <laughs> 조금 잘 없었고, 그냥 여기는 내 집 그냥 이 정도였는데, 이게 자연스럽게 네트워킹이 이제 형성이 되고 또 찍다 보니까 아, 이곳이 나의 또 도시고 그리고 이 주변에 사는 나의 이웃이구나. 그래서 굉장히 이 국토에 대한 <laughs> 사랑도 좀 생겼고요. 그래서 내 이웃들에 대한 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다고나 할까요? 그래서 되게 좀 행복한 네트워킹을 형성 중입니다. 나에게 문화도시 의정부는 보물섬이다. 찾아도 찾아도 끝이 없는 무궁무진한 금은보화가 가득한 것 같은, 그래서 계속 발굴해 나가고 싶다. 즐겁게 도전하고 싶다. 나에게 문화도시 실험실은 행복한 도전이다. 물론 이제 작업하다 보면은 실험실 진행하다 보면 힘든 것도 나오고요. 부대끼기도 하는데 그것이 반드시 또 행복한, 몇 배로 행복한 걸로 긍정적인 변화로 곧바로 바뀌는 걸 보면서 나에게 문화도시 실험실은 행복한 도전이다.